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 나의 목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내린 또 하나의 고백, 부족함이 없다. 왜냐하면 모든 걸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기 때문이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얘기는 단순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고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는 얘기는 뭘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책임져 주신다는 이야기지요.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셨고 책임져 주실 것이다. 성경에는 그런 이야기가 많습니다. 채워주신 하나님, 넘치게 하신 하나님. 근데 하나님이 책임져 주는 것은 가득 채우는 것만은 아닙니다. 바닥나지 않게 하는 것도 부족함이 없는 거죠. 어떻게 하면 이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까요? 목자에게 양이 부르짖으면 됩니다. 간구. 너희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의 쓸 것을 채워주시리라. 주님의 풍요를 내 삶 속에 누리는 것. 선한 목자의 풍성함을 빈궁한 양이 마음껏 누리는 것. 그게 신앙의 고백입니다. 지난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다는 명제를 선언하고 고백합니다. 오늘은 이 절과 삼 절에 나타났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을 따라가면 어떤 것을 채워주신지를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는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십니다. 푸른 풀밭에서 먹게 하신 하나님이 아니고 푸른 풀밭에서 눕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에 나타나는 풀밭은 푸른 풀밭이긴 한데 뉴질랜드의 초원, 스위스의 풀밭 아닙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듬성듬성. 뉴질랜드와 스위스 풀밭은 몇 달 동안 먹어도 걱정 없는 풀인데 이스라엘의 풀, 유대 광야의 풀밭은 푸른 풀은 맞는데 한 끼 두 끼 먹으면 또 가야 될 곳입니다. 거기 살만한 것은 아닙니다. 자, 푸른 풀밭은 이런 겁니다. 점심 때 풀을 먹고 있는데 저녁 먹을 게 없어도 풀은 열심히 먹고 있으면, 먹고 난 다음에 배부를 때 누워 있으면 목자는 부지런히 다닙니다. 저녁 먹을 게 어디 있는지, 내일 먹을 건 어디 있는지를. 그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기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우리 사회가 어떻게 돼버렸느냐? 십 년 먹을 걸 가지고 있어도 불안합니다. 우리 사회는 어떻게 제시하느냐? 우리를 이끌어주는 사람이 저기 좋은 데가 있어, 잠깐 가자고. 몸은 피곤해 죽겠는데 중요한 지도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쉴 때가 아니야, 누울 때가 아니야, 조금 더 걸어가야 돼. 목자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한 끼밖에 없어도 좀 쉬어. 내가 부지런히 뛰어서 준비해 놓을게.
우리 인생을 그렇게 살면 최고로 행복한 겁니다. 그러면 주변에 풀이 많아서 아, 이젠 부족함이 없겠네가 아니고, 우리 하나님이 너 누워있어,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너는 누워있어, 그렇게 내 인생이 살아갈 수 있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신앙이 뭔가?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해. 이게 믿어지면 당장 내 인생이 밝게 보이지 않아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답니다. 물가는 어딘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는 물가 그러면은 냇가가 아닙니다. 어디냐? 우물가입니다. 우물도 어떤 것이냐? 내려서 이만한 구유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물을 퍼부으면 거기에서 물을 먹는 것, 그게 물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먹을 때도 눕게 하시고 마시는 곳에 가서도 쉬게 하십니다. 쉴만한 물가가 뭐냐? 그냥 누워 쉬는 게 아니고 너무 편안하게 먹는 겁니다. 오늘 우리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는 거는 많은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함께 계시면 염려하지 마. 큰 웅덩이가 있어도 호수가 있어도가 아니라 그냥 한번 퍼주더라도 먹고 쉴 곳이 중요해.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 건가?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지. 그리고 그분과 함께 걸어간다. 내 눈에 막 물이 많이 보여서 이제는 쉴 수 있겠구나 하는 게 아니고, 목자가 있으니 우물에 가보면 안 보입니다. 양의 눈에 물은 그냥 퍼다가 올려주면 먹는 거로 끝나는 거지. 근데 예수님은 목자가 아닙니다. 좋은 목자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는, 아, 통장이 얼마나 있고 건물도 몇 채가 있어서 아이, 뭐 삼 대가 가도 걱정 없다, 그게 아니라 안 보이는데도 하나님이 속에서 솟아나는 샘물 때문에 평강을 누리게 하시는 기쁨이 저 여러분의 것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는 이렇게 말합니다. 소생시키신다. 영혼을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두 가지는 먹는 거 마시는 거였습니다. 먹는 거 마시는 거 염려하지 마. 하나님이 책임져 줄게. 자, 먹는 거 마시는 거 책임진다고 해결되는 겁니까? 영혼이 피곤한데, 마음이 낙심되는데, 마음이 무너진 거는 감당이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왜 성전을 찾아와야 되느냐? 세상에서 막 살아도 영혼이 피폐해져요. 영혼이 무너져요. 낙심돼요. 사업은 잘 돼도 그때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면 회복시켜줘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영혼이 소생되면 끝이냐? 아닙니다. 소생된 다음에 이제 살아가는데 의의 길로 인도하셔야 돼요. 남이 간다고 똑같이 가지 마십시오. 물어보십시오. 주님 앞에 이 길로 가도 되는지.
그때 하나님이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 목자의 말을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이 먹을 것과 마실 것 염려하지 않고 쉬게 만드시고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바른 길로 인도할 때 가끔 이러면 좋겠습니다. 딱 하나님이 아침에 깰 때마다 음성을 들려주시면, 가끔 나타나서 해결하시면, 그러진 않고 통해서 하실 때가 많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누굴 통해 해주셨냐? 처음에 부모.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바른 길로 안내하셨던 부모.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지만 부모에게 감사해야 될 이유 다른 거 아닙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었던 것처럼 나의 어머니 아버지는 내 목자였고 내가 부족함이 없었고, 또 이제는 내가 부모로서 내 아이에게 부족함이 없이 만들어줘야 되겠고, 그를 일으켜줘야 되겠고, 손잡아줘야 되겠고, 우리 부모님들이 살아계시다면 그 입술이 축복의 입술로서 자녀를 위해서 끊임없이 복을 빌다가 주의 품에 안길 수 있고, 또 우리는 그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